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간만에 전체 공개 영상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더블유씨피입니다. 더블유씨피. 그리고 매수 매도 신호가 아닙니다. 학습용 강좌일 뿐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더블유씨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상장된 지가 지금 백칠십사 거래일째입니다. 그러니까 뭐 신규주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는데, 이게 보시면 그 상장했을 때 가격이 어, 육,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에 칠백만 주가 상장이 돼 있죠. 그러니까, 어, 삼천삼백만 주 중에 칠백만 주면 좀 양이 많은 편이죠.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을 갖고 비교해 보면 대주주 지분율이 자, 오십 대 육십일, 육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면, 육십이 퍼센트면, 어, 유통주수가 삼십팔 퍼센트라는 얘기겠죠. 삼십팔 퍼센트 유통주수입니다. 자, 삼십팔 퍼센트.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삼천삼백육십구만 육천오백십팔 주 곱하기 유통주수 삼십팔 퍼센트는 천이백팔십만 주가 유통주수입니다. 자, 근데 보면, 대충 보면 이렇습니다. 뭐 이게 정확하다 아니다를 떠나서요. 대략적으로 천이백팔십만 주가 유통주수인데 그 중에 칠백만 주가 육만 원에 걸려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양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양이 많다라는 얘기죠. 자, 유통주수가 천이백팔십만 주인데 그 중에 칠백만 주가 육만 원에 걸려있다. 굉장히 많은 양이 걸려있다, 이런 뜻이겠죠. 자, 육만 원, 육만 원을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볼까요? 육만 원의 선을 그었습니다. 대략적으로 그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상장했을 당시에 시가가 오만 사천 원 나왔죠. 그러면 상장 당시의 시가는 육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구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구십 퍼센트는 오만 사천 원이겠죠. 그 다음에 더블로 나와서 이백 퍼센트 나오면 시가가 십이만 원도 될 수 있었던 녀석입니다. 자, 따상을 못했죠. 최저가 나왔죠. 최저가 나와서 눌렀습니다. 그런데 자, 그 육만 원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있으니까 굉장한 저항이죠. 굉장한 저항인데 지금 저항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제가 어, 차트 설계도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멤버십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말씀드리면 제가 이 날짜에, 이 날짜에 멤버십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 날짜하고 그 뒤에도 찍었고요. 자, 이것은, 어, 공모가 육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최저가를 뽑아가지고 낮게 누른 상태에서 매집한 것이라면 육만 원 밑에서 저렴하게 매집했을 수 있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드렸습니다. 자, 거래량을 한번 볼까요? 여기 거래량 보면, 자, 거래량. 자, 거래량을 보게 되면, 예, 사천팔백만 주입니다. 사천팔백만 주 거래가 일어나면 대략 한 십분의 일 정도를 매집한다 치면은 사백팔십만 주를 매집했겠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가감은 더 될 수 있고요. 뭐 호재 분위기냐, 뭐 악재 분위기에 따라서, 어, 가감은 더 될 수 있는데 대략 사백팔십만 주를 매집했다 생각해 볼 수 있겠고, 평균 가격은 사만 칠천 원대, 사만 칠천육백 원 정도 나오네요. 자, 그럼 평균 단가가 그 정도 되고, 어, 그 다음에 한 오백만 주를 매집했을 거야. 대략 사백팔십만 주는 매집했을 거야 라고 생각해 보면 이것은 시가를 낮게 눌러서 저렴하게 매집을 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요때 멤버십 영상에서 이 차트는 지금 육만 원 밑에서 매집하기 위해서 눌렀을 수 있다. 그러면 차트의 설계도가 저렴하게 눌러서 매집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육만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육만 원 밑에 물량들은 모조리 다 매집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차트의 설계도는 공모가 밑으로 시가를 뽑아서 저렴한 가격에 매집하고 나중에 올라가게 되면 저렴한 가격에 잘 주워 담았기 때문에 멀리 갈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리고 시총을 보시면 이조 이천억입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조 이천억이니까 밑에서 굉장히 많은 덩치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게 유통주수가 삼십팔 퍼센트면 대략 삼십팔 퍼센트면 뭐 칠천육백억 정도 대략 대략 그 정도, 어, 매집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덩치가 굉장히 큰 녀석이고 큰 손이 들어왔고 육만 원 밑에서 매집했다면 크게 갈 가능성도 있다. 자, 그래서 좋게만 해석했을 때 얘기지 무작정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주식은 항상 양방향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나쁜 방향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육만 원을, 육만 원을 단 하루 만에 돌파를 했습니다. 어제 그제 한번 볼까요? 어제 그제 한번 보게 되면, 자, 육만 원짜리. 자, 우리 멤버십에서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와 있습니다. 육만 원. 육만 원을 부딪히더니 바로 돌파를 해버렸죠. 자, 그럼 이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어, 그동안에 이 종목에 들어앉아 있던 사람들은 항상 손해만 보고 있었습니다. 육만 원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자, 육만 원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항상 손해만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수익이 나버린 거죠. 그 차트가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는 움직이지 않고 고점에서 살짝 머무르고 있죠. 작은 캔들 거래량도 줄어들고. 그래서 밑에, 어, 칠만 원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그리고 밑에서 고-, 매수했던 사람들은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 기다리니까 수익이 나고 가만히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이게 육만 원 밑으로 쑥 근처 내려가면 수익이 줄어들겠죠? 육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육만 원 깨면 어떻게 될까요? 또 손실로 돼버리겠죠? 자, 손실로 됐다가 수익이 됐다가 손실이 됐다가 수익이 됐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사람들은 팔까 말까를 고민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차트 베이스는 어, 육만 원 밑에서 매집해서 좋아 보입니다만 또 육만 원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현재까지는 차트가 그렇습니다만 또 차트는 또 변할 수 있습니다. 변할 수 있는데 아무튼 어, 더블유씨피는 그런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육만 원을 돌파했고 그 다음에 육만 원에 손절시키지 않은 물량들이 있다. 하루아침에 수익이 나버려 가지고 손절 안 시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들락날락 하면서 손절시키는 분위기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좋다는 해석이고요. 나쁘게 보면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제가 좋은 쪽으로만 해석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학습용 참고로만 보시고 매수 매도로 신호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차트 베이스는 제가 보는 설계도는 더블유씨피는 이런 베이스를 가지고 있었고, 이때부터 눈치를 채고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려왔던 내용입니다. 아무튼 육만을 깨고 내려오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냥 많이 내려온다면 요런 자리까지 한번 쑥 더 눌러주면 좋겠는데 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제가 밑에서 못 샀거든요. 물론 사고 싶은 생각은 뭐 딱히 없었습니다만, 음, 밑에서 못 샀는데 오, 확인됐네 생각되니까 내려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그냥 올랐으면 좋겠고, 또 안 가지고, 안 가지고 계신 분이 입장에서는 내려왔으면 좋겠고, 그런 양방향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